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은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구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구 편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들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시편 백이십구 편인데요. 오늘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수들에 의해서 겪고 있는 고난을 호소하고 있고요. 그 원수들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원수들에 대한 그런 심판에 대한 이야기는 그리 많이 나오지 않는 편인데 오늘 특별히 그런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초창기부터 주변 국가들로부터 갖은 수모와 박해를 받아왔습니다. 뭐 역사를 공부해 보면 우리나라도 외세의 침략이 많았다 이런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와 비슷한 그런 경우로 이스라엘도 외세의 침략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일반적으로 하게 되고, 뭐 이스라엘은 지금도 주변 나라들과 계속해서 전쟁을 치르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이 어떤 표현이냐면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라고 일, 이 절에 나와 있는데 그런 표현들이 바로 이제 에, 지금 말씀드린 전쟁이 많고 외세로부터 많은 그런 침략을 받고 괴롭힘을 당했다 하는 것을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괴로움과 또한 곤란을 많이 겪었지만 이스라엘을 그 대적들이 이기지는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괴로움이 결코 적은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뭐 지나고 나면 우리가 그런 것들을 넉넉히 이긴 것에 대해서 또 극복한 것에 대해서 참 지나고 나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잘 견뎠다, 다 잘 지나갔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 괴로움이라는 것은 매우 컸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표현들 중에 하나가 이어지고 있는데 삼 절 말씀에 보면 밭 가는 자가 밭을 갈아서 고랑을 깊게 내는 것 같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인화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엎드러져 있는데 등에 밭을 가는 그런 쟁기가 지나간 것처럼 큰 상처가 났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그 백성들에게 고난과 핍박으로 인한 큰 상처와 또 아무르지 않는 그런 큰 흔적들이, 뚜렷한 흔적들이 나타나 있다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려움을 지나고 나면은 잘 그것이 극복되고 또 잘 마무리가 돼도 사실은 그 흔적이 우리에게 남아있긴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은 그것이 부정적으로 많이 남아있으면 그걸 일반적으로 트라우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트라우마. 그래서 그런 것들이 때로때로 생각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이죠. 그러나 그런 택한 백성의 고난이 제한적이었고 오래 지속되지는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의의 하나님께서 징계의 손을 뻗으셔서 그들을 심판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또 그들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 절 말씀에 보면 의로우신 하나님은 악인의 힘줄을 끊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시온을 미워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고 물러갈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육 절 말씀에 보면 저희들은 뿌리가 깊지 않은 지붕의 풀과 같아서, 재밌는 표현이긴 한데요. 풀이 지붕 위에 올라간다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이제 지붕을 이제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옛날엔 초가집 같은 그런 개념이죠. 풀을 이제 베어서 지붕 위에다 올려놓으면 그거는 사실은 자랄 수 없는 그런 풀이잖아요. 금방 시들어버리는 그런 풀인데, 그런 풀과 같아서 잠깐 자라다가 말라버린다, 이제 그런 뜻인 것이죠. 그리고 칠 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그것을 베어내도 품에 차지 않는다. 그러니까 별로 양이 안 많다 이런 뜻이에요. 품에 차지 않는다. 그리고 한 줌도 안 되는 그런 빈약한 존재들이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적들에게 고난당하고 또 어려움 당할 때는 정말 대적들이 너무나 커 보이고 강해 보이고 그래서 우리가 그걸 헤어나올 수 없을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그러나 실상 또 뒤에 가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대적들을 물리치시기 때문에 그것들이 한 줌도 안 되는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그들은 여호와의 복을 받을 자들이 아니다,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이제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지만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또 우리가 고통 당할 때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는 그것들에게 두려움 당하지 말고 또 그것을 무서워해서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도우시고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다 하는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그 모든 것들을 잘 이기시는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성도 자신 때문에, 자신의 고난 때문에 우리는 괴로워하거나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이고요. 또 혹여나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악인이 잘 돼가는 거예요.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거예요.
뭐 장사를 말한다면 장사가 잘 되고, 어떤 그런 지위로 말한다면 지위가 더 막 올라가고, 그렇게 오히려 잘 되는 그런 것을 보고 시기하거나 실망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필귀정이라는 그런 말처럼 하나님의 의가 살아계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성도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며 악한 것들을 물리치시고 언젠가는 그것을 징계하시고 또 물리쳐 주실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그분께 맡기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평안과 또 기쁨을 누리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어, 내일은 이제 이월 일일 초하루잖아요. 그래서 초하루 예배가 있습니다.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차량 운행은 이제 새벽 예배보다 한 시간 더 뒤에 하니까요. 어, 기억하시고 있다가 어, 내일은 여섯 시 반에 초하루 예배 드린다는 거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뿐만 아니라 악한 그런 대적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주께 의지하게 해주시옵시고 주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오히려 새 힘 얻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 소망을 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고난 때문에 괴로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게 하실 주님께 맡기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시기하거나 실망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결과를 주님의 자녀들에게 아버지 기쁨으로 허락하심을 하나님 기억하면서 하나님 또 기대하면서 주님 앞에 맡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셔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승리하게 하시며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안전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또 구하는 것마다 주님 함께 하셔서 풍성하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하나님 굳건하게 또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질병 가운데서 하나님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치료하시고 회복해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상한 심령들이 위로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복된 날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아서 역사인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원할 때에 모든 말씀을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